2021년 고1 9월 인문지문을 보도록 할게요. 네, 작년부터 수능과 모든 모의고사에서 독서 지문이 원래는 3개였거든요. <laughs> 근데 작년부터 4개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때 이제 많은 고1, 2, 3학년 학생들이 굉장히 당황을 했다. 왜냐면 사실 독서가 어렵잖아요. 근데 그게 하나가 더 늘었다는 건 엄청난 압박감이야. 그나마 여기 있는 30번부터 33번에 해당하는 인문지문이 난이도가 가장 낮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를 하나 더 늘렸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인문지문은 주장이나 견해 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죠. 많이 읽으면 많이 읽어볼수록 지식이 쌓여서 좋습니다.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는 독특한 방식으로 선물을 주는 포틀래치라는 관습이 있다. 행사를 연 마을의 수장, 우두머리죠. 우두머리는 자신이 쌓아온 재물을 초대받는 다른 마을의 우두머리에게 무료로 나눠주기도 하고 심지어 그것을 파괴하기도 한다. 손님들은 선물을 받고 자기 마을로 돌아와 복수를 맹세하는데 이 복수는 선물을 준 사람들에게 답례 포틀래치를 열어서 더 많은 선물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초기 인류학자들은 이러한 포틀래치 관습을 자신의 재산을 대가 없이 자발적으로 주는 일반적 증여로 파악하고 위신을 얻기 위해 재산을 탕진하는 비합리적인 것으로 이해했대요. 자, 증여. 선물이란 뜻이에요. 증여는 선물이고요. 그래서 위신, 뭐 위엄과 신망. 즉 그거지. 내가 이 선물을 줌으로써 난 쩔어 라는 걸 어필하고자 하는 아주 쓸데없는 짓이라고 이해했대요. 하지만 모스와 레비스트로스 같은 후대 인류학자는 포틀래치를 호혜적 교환행위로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호혜, 서로 혜택을 주고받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걸로 바라봤대요. 호혜적 교환이란 일반적 경제적 교역, 즉 사물의 가격을 측정하여 같은 가격으로 교환하는 행위와는 달리 대가나 시기를 정하지 않고 사물을 교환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모스는 포틀래치가 자발성을 띤 증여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교환의 성격을 지닌다고 보았다. 왜냐하면 선물을 받은 사람은 의무적으로 답례를 해야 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선물을 줘야 하기 때문이다. 근데 모스는 이러한 포틀래치가 집단 간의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았다. 레비스트로스는 여기에서 더 나아가 포틀래치에 나타나는 호혜적 교환을 사회가 성립하는 원리로 제시했다. 폐쇄적인 집단은 환경의 변화나 주변의 침략에 쉽게 무너질 수 있으므로 인간은 생존하기 위해서 교환을 하며 다른 집단과 사회적인 유대를 맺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때 포틀래치와 같이 상대방에게 선물을 주는 행위가 상대방에게 부채감, 즉 내가 이걸 갚아야 된다라는 부담감을 주고 이 부채감이 다시 선물을 주는 행위로 이어지게 만들어 결국 교환이 이루어지게 한다.
한편 다른 집단과 동맹을 맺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집단과 결혼을 하는 것이므로 레비스트로스는 교환을 위해서 친족 간의 결혼 금지가 만들어졌다고 말한다. 친족 간 결혼이 금지가 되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 민족 안에서만 결혼을 하기 때문에 다른 민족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져요. 그래서 친족 간의 결혼을 금지시켜야지만 다른 민족과의 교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겠죠. 그는 친족 간의 결혼 금지로 인해 우리 부족의 사람이 다른 부족으로 넘어가고 새로운 사람이 우리 부족에 들어오는 호혜적 관계가 형성됐고 이를 통해 부족 간의 호혜적 관계가 가능해져 사회적 공동체가 만들어졌다고 주장한다. 또한 그는 친족 간의 결혼 금지라는 규칙을 바탕으로 공동체에 필요한 다른 규칙들이 형성됨으로써 인간이 자연 상태에서 문명 상태로 접어들게 되었다. 즉 완전 그냥 무주의 상태, 완전 무슨 짐승들 집단이었다가 이런 친족 간의 결혼 금지를 통해 서로 교류하고 규칙을 만듦으로써 드디어 인간다운 인간이 됐다는 얘기죠. 이처럼 레비스트로스는 포틀래치를 교환의 구조나 사회 규칙이라는 체계 틀 안에서 이해하고자 했다. 그의 견해에 따르면 인류의 보편적 현상은 친족 간의 결혼금지와 같은 결혼제도도 인간의 본성이 아닌 사회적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구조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렇게 인간을 비롯한 대상의 의미나 본질은 하나의 개체로서가 아니라 전체 안에서 다른 것들과 맺는 관계 때문에 결정된다는 관점을 구조주의라고 한다. 이 관점에 따르면 인간은 주체가 아니고 그 인간의 정체성은 스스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사회 구조에 의해서 결정된다. 자, 이 주장은 인간의 주체성을 굉장히 낮게 평가하는 입장이죠. 인간은 한낱 인간에 불과하고 인간 개인보다는 그 인간이 속해 있는 사회가 더 중요하다고 보는 관점이었어요. 구조주의 인류학자 레비스트로스는 인간은 어떤 고립된 개인으로 이해돼서는 안 된다고 한다. 사회 구조가 인간을 만들기 때문에 인간을 이해하려면 그 인간의 구체적인 행동보다는 사회 구조를 살펴야 한다는 것이다. 그의 관점에 따르면 소유를 중시하고 치열한 경쟁을 하며 살아가는 현대인의 모습 역시 현대사회 구조 아래에서 형성된 특성에 불과하다. 그런 점에서 그의 연구는 현대사회의 구조 변화가 현대인들의 삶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자, 30번. 답은 5번이었죠. 지금부터 너희가 영상을 멈추고 근거를 찾아보세요. 1번. 후대 인류학자들은 포틀래치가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았다. 네, 근거 찾아볼게요. 후대 인류학자.
모스는 후대 인류학자죠. 유대관계를 형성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았다. 여기가 30번에 1번의 근거입니다. 그럼 1번은 맞다고 볼 수 있겠죠. 2번. 초기 인류학자들은 포틀래치가 위신을 얻기 위해서 재산을 탕진하는 비합리적인 행위로 보았다. 이 문단 첫 번째 줄 그대로 들어가 있죠. 30번에 2번의 근거였습니다. 3번. 일반적인 증여는 자신의 재산을 상대방에게 대가 없이 자발적으로 제공하는 행위에 해당한다. 맞는데 이 문단에 있습니다. 대가 없이 자발적으로 주는 것은 일반적 증여다. 30번에 3번 근거였습니다. 4번. 일반적인 교역은 사물의 가치를 따져 같은 값으로 교환한다는 점에서 포틀래치와 차이가 있다. 네, 이 문단에 있는데요. 일반적 경제적 교역은 사물의 가격을 측정하여 같은 값으로 교환한다. 여기가 30번에 4번의 근거죠. 5번. 후대 인류학자들은 포틀래치를 선물을 받은 사람이 답례의 시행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행위라고 보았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단 끝에 의무적으로 답례를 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선택권이란 없습니다. 그래서 30번에 5번은 선택할 수 없다가 답입니다. 자, 31번. 기역. 친족 간 결혼 금지네요. 친족 간 결혼 금지에 대한 레비스트로스의 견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답은 5번이고요. 영상을 멈추고 1, 2, 3, 4를 본인 스스로 한번 오답을 해보세요. 1번. 다른 부족과의 결혼을 유도하여 부족 간의 동맹을 약화시킨다. 자, 이거에 대한 근거는 3문단에 부족 간의 여기보다는 위에가 더 낫겠다. 동맹을 맺는 가장 좋은 방법이 친족 간 결혼 금지니까 당연히 강화시키는 방법이 있죠. 31번에 1번입니다. 그러면 약화가 아니라 강화다. 2번. 인류의 보편적 현상이 아닌 인간의 본성에 의해 개별적으로 형성된 규칙이다. 4문단에 본성이 아닌 구조 속에서 만들어졌다. 네, 31번에 2번의 근거였습니다. 본성에 의한 게 아니죠. 3번. 부족은 선물을 받으면 부채감을 덜게 한다. 아니죠. 뭐라 그랬어요? 오히려 부채감을 준다 그랬죠. 31번에 3번의 근거였습니다.
덜게 하고가 틀렸네요. 4번. 인간이 자연 상태를 벗어나 문명 상태로 발전한 상황에서 성립됐다. 아닙니다. 4문단 끝에 이 규칙 덕분에 자연에서 문명 상태로 접어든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문명 상태에서 발전한 게 아니라 이 친족 간의 결혼을 금지시켰기 때문에 문명 사회로 넘어간 거죠. 5번. 다른 집단과 동맹을 맺기 위한 목적으로 활용되어 호혜적 교환이 일어날 수 있게 한다. 이게 답이죠. 동맹을 맺게 한다. 그리고 호혜적 교환이 가능해진다. 호혜적 관계가 된다. 이런 것들이 31번에 5번의 근거가 됩니다. 자, 마지막 32번 문제 갈게요. 구조주의와 복위사상을 비교하라고 합니다. 구조주의의 견해는 뭐였냐면요. 인간은 하나의 개체가 아니라 전체 안에서 다른 것들과 관계를 맺는 거고, 인간은 결단의 주체가 아니고 인간의 정체성도 인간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구조에 의해서 결정되죠. 자, 그러면 보기 한번 볼게요. 전통 철학에서는 인간이 선천적인 원리에 의해 미리 규정된 특성과 본질을 갖는다고 보았다. 그리고 인간은 그 특성과 본질을 이 세계에서 충실히 실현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실존주의에서는 인간은 결단의 주체이며 자신의 특성과 정체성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고 자신의 결정에 책임을 질 필요가 있다고 보았다. 따라서 실존주의에서는 인간을 개별적 존재로 보고 인간의 행동에 관심을 둔다. 지금 딱 봐도 구조주의랑 주장이 완전 반대라는 게 눈에 보여요. 자, 1번이 답인데요. 인간을 자신의 결정에 책임을 지는 결단의 주체로 본다. 실존주의는 맞습니다. 근데 구조주의가 틀리죠. 구조주의는 정체성은 인간은 스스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그쵸? 32번에 1번의 근거입니다. 2번. 구조주의는 실존주의와 달리 인간은 자신의 정체성을 스스로 결정하지 않는다. 방금 봤던 부분이죠. 3번. 실존주의는 구조주의와 달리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행동에 주목해야 한다고 보았다. 네, 마지막 줄. 근데 구조주의는 뭐라 그랬어요? 마지막 문단에 인간을 이해하려면 행동보다는 구조를 살펴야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저기를 근거로 봤을 때 3번도 맞습니다. 전통 철학에서는 구조주의와 달리 인간에게는 본질이 미리 규정되어 있다고 보았다. 네, 전통 철학에서는 선천적으로 본질을 갖는다고 했는데 구조주의는 그런 말이 없었거든요. 네, 4번 맞고요. 5번. 구조주의는 전통 철학과 달리 인간의 특성은 집단 안에서 다른 것들과 맺는 관계에 따라 결정된다고 보았다.
네, 마지막 문단에 있었죠. 그래서 답은 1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33번 A는 주다. 뭐 물건 따위를 남에게 넘기다. B. B도 부채감을 주다. 근데 이거는 어떤 감정을 겪게 하다. 이런 뜻이죠. 자, 1번. 아이에게 용돈을 주었다. 뭐 괜찮아요. 정말 뭔가를 주다는 거니까. 부담을 준다? 네, 이것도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는 거죠. 답 1번이고요. 자, 2번. 학생에게 책을 주셨다. 네, 괜찮습니다. 근데 먹이를 줬다. 이게 감정과는 관련이 없죠. 오늘부터 너에게 3일의 시간을 주겠다. 자, 시간은 넘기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 시간을 누린다 이런 뜻이죠. 너에게 중요한 임무를 주겠다. 역할을 하게 하다는 거지 감정 겪게 하다는 아니고요. 여행은 우리에게 기쁨을 준다. 뭐 이건 어떤 물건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손에 힘을 더 준다? 힘을 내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감정과 관련 없고요. 그 다음에 5번. 정을 주는 사람이다. 마음을 더 주다. 뭐 이런 뜻이라서 상관없고요. 사랑을 준다. 뭐 이거는 감정을 겪게 하다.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네, 그래서 답은 1번입니다.